맛만 빨리 알려드릴게요. 라면에 따라서 맛의 차이가 다를 수 있겠죠? 일단 라면 먼저 먹어보고. 뜨거울 것 같아, 문어. 음, 음, 이 면 사리면이고요. 그리고 또 저 스프는 라면 먹다가 남은 거 있잖아요. 라면 부셔 먹고 남은 스프, 그 중에서 하나 쓴 거거든요. 문어 먹어볼게요. 음, 음, 좋아. 음, 맛있어. 안 질겨요. 오돌오돌 쫄깃쫄깃. 그리고 어, 컵라면 먹는 것 같은데 느낌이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<laughs> 저는 이제 맛있게 들어가서 잘 먹을게요. 아, 뜨거. 음, 아, 끝내준다. 이 문어 데친 거 산 거를 어, 몇 번 빡빡 씻었어요. 그랬더니 요, 요거, 여기, 여기, 뭐지? 요거 색깔 있잖아요. 그게 좀, 음, 여러 번 빠지더라고요. 그랬더니 이렇게 뽀얘진 거예요, 문어가. 뽀얘지고 나니까 난 더 맛있는 것 같아. 음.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. 음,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 시간 되세요.
후 녹음을 구월 팔일 수요일 아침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, 일어나자마자 하다 보니까 왠지 다시 잠이 오려고 하네. 어쩌나. 어제는 나는 어제가 백신 맞는 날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. 다음 주였어. 아, 나는 왜 이렇게 똑 부러져야 하는데. 정신 바짝 차려야 하는데 왜 이렇게 맹맹맹하게 사는 것이냐. 정신 차려라. 정신 바짝 바짝 바짝. 정신 바짝 차려라. 아. <laughs> 일어나서 새들 버티컬 쳐주자. 밖에 볼 수 있도록.
이 사람 좀 이상합니다.
이게 나라고.